안녕하세요.
십육 학번 한병호라고 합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베트남어과 십팔 학번 김민재라고 합니다. 카투사는 이제 Korean Augmentation of the 유에스 Army의 약자로서
직역을 하면은 그 미군 육군 부대에 배치된 한국군이라는 뜻인데,
미 육군에 증강된 한국군을 의미합니다.
부대 자체가 아예 미국 거라서 저희가 의식주가 다 미국한테 받아서 이제 쓰는 건데, 방도 일단 미국 걸 쓰고 밥도 한국 거 먹, 한국 거 아니고 미국 거 먹고, 옷도 보시다시피 미국 거 입고 태극기는 붙여요.
카투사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우선 병무청에서 제시하는 각종 영어 어학 시험 점수를 취득을 해야 합니다.
토익 칠백팔십 이상이었고 다른 영어 시험도 다 있어요. 토플이랑 토익 스피킹, 뭐 오픽 이런 거 다 있는데 보통은 근데 토익으로 지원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토익으로 지원을 했고,
신청 기간은 보통 구월 중순이므로 적어도 이 기간 전에 어학 시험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잘 계획을 짜서 시험을 보도록 해야 합니다. 진짜 진짜 <laughs> 중요한 것은 카투사 신청은 단 한 번뿐. 카투사는 주말에 외박을 나갈 수 있다. 이것입니다. 일반적인 외박은 금요일에 업무를 끝내고 금요일 저녁에 나가서 토요일 놀고 일요일까지 논 다음에 일요일 저녁에 부대 복귀를 하는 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
일단 생활 공간이 미군 부대 아니기 때문에 그 확실히 한국군이랑 다르게 사생활 보호가 잘 돼요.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만 빼면은 절대 터치 안 하고, 물론 터치하는 사람도 있는데 웬만하면 터치 안 하고, 그리고 자기 개발이나 뭐 운동을 하거나 나는 뭐 영어 공부를 더 하겠다 그러면은 그 시간이 충분히 보장이 되기 때문에.
직접 영어를 쓰면서 주어진 임무에 대해서 토론을 할 수도 있고 또 미군들에게 자기 주장을 피력하면서 임무를 주도할 수 있다 이것입니다.
하와이에서 이제 대구로 훈련을 오신 분들을 제가 통역한 적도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한국 날씨를 잘 몰라가지고 십일월에 훈련을 했었는데 엄청 추운 줄 모르고 다 반팔만 입고 오신 거예요. 반팔에 이제 목베개 하고 오는 사람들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코로나가 엄청 심해질 때쯤 미군들과 함께 코로나 방역에 나섰던 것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카투사 위크라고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한국군이랑 미군이랑 같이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배우고 노는 주가 있어요. 그때 제가 외대 그 풍물패 출신이라서 그 한국 문화를 이제 미군들이 체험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제가 거기서 그 여- 공연을 해가지고 그 외박을 받아낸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한국군 그런 밥 먹다가 오랜만에 이제 기름진 미국 음식 먹으니까 저는 그때는 엄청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가끔씩 이제 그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그걸 까면은 그 뭐 메인 디시도 있는데 그 제일 별미가 그 스키틀즈랑 엠앤엠 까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모든 전투식량에 있는 게 아니고 몇 개만 그 딱 골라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나중에 이제 짬 차면은 <laughs> 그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까보고 그거 꺼내서 먹고 막 그랬는데, 그 웬만한 건강한 성인 남성분들은 전부 이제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근데 카투사 지원할까 말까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하세요. 그 자기 권리는 자기가 찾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이 년 동안 가서 힘들게 하다 오는데 덜 힘든 데를 가야 되니까 카투사가 저는 한국군보다는 그래도 경험도 괜찮고 좀 색다른 경험할 수 있으니까 저는 카투사 가는 거 그냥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카투사 입대 예정자나 희망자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카투사들은 영어뿐만 아니라 체력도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 헬스장을 가셔서 체력 단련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뭐 카투사 떨어지셨거나 뭐 아직 군대 안 가신 분들 다들 잘 건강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결!